저희들에게 귀한 기회를 주시고 또 함께 마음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함께 예배드리면서 우리 소망교회도 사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군선교와 관련해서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가 함께 있습니다라는 의미, 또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라는 의미가 오늘 우리 소망교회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교역자들과 더불어서 그런 하나의 의지의 표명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예배를 주님께서 또 귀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안에 마태복음 팔 장 말씀 안에 백부장의 믿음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군선교 연합회에서는 아마 수없이 이 본문이 사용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은 군인과 관련되어 있는 특별한 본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백부장은 로마 군인, 군인이었는데 이 군인이 하인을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또 믿음을 고백하였던 아주 놀라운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 군선교와 관련해서도 또 군인과 관련해서도 이 이야기는 늘 회자되고 또 항상 마음에 새겨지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백부장의 믿음 관련해서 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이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특별히 우리 군인들로서는 아, 나도 이런 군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이야기를 읽어가다 보면 이 백부장의 믿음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백부장은 로마인이었습니다. 분명히 가버나움에는 외국인 주둔 군대가 있었기 때문에 로마인들이 이곳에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로마인이었고 하인도 로마인이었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 로마 사람이 지배를 하고 있는 아, 그런 군인이고 어, 당시에 이 고대 사회에서 더군다나 피지배 계층인 유대인들을 바라볼 때 얼마나 우습게 생각이 되겠습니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유피 지배 계급에 있는 유대인 중에서 한 청년 예수 그리스도께 이 백부장이 나왔다는 것은 상당한 고민과 상당한 결단이 있지 않으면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백부장의 믿음은 굉장히 큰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이 유대인과 같은 참 하잘것없는, 당시로 말하면 자신들이 지배하고 있고 컨트롤하고 있는 그런 계급의 사람들 중에서 청년 한 사람을 향하여 찾아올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참 대단한 믿음이다, 대단한 마음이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믿음이라기보다는 대단한 인격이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마 정말 이런 마음을 갖지 않았더라면 백부장이 굳이 예수님께까지 나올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 백부장은 뭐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늘 아시는 것처럼 하인을 위해서 나왔다는 말이죠. 이 하인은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 하인이 어, 군대의 어떤 병사 중에 한 사람인지 아니면 그 집안의 어떤 종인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하인이라는 말 자체가 이미 하찮음을 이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어, 버릴 수도 있고 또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그의 병명을 보면 이 병명이 중풍병입니다. 중풍병이라는 걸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몸을 움직일 수 없는 병이거든요. 그러면 살려낸다고 한들, 여러분 의료진을 통해서 요즘 의학으로 중풍병을 살려낸다고 한들 어떤 기대를 하시겠습니까? 아마 몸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그러나 연명하는, 생명을 겨우 유지하는 정도의 그런 정도의 아마 기대를 하면서 나음을 원하지 않았을까, 생명이라도 좀 구해달라, 그런 의미로 생각하면서 이 치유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로마인이 자기의 하인을 위해서, 그것도 중풍병이라면 충분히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상태인데, 포기해도 될 만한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부장이 그 하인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기를 원했다. 이것은 상당한 인격이고 상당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그가 보여준 태도 역시 정말 대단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하인을 위해서 고쳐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칠 절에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이 백부장은 이야기합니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방인들 집에 들어가면 부정하게 된다는 것을 아마 이 백부장이 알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한다면 예수님에 대한 큰 배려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의 집에 들어오면 부정하다, 부정이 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어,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우리 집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 우리 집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의미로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구 절 있는 말, 구 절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한 의도, 말한 의도가 보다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명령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백부장은 지금 명령, 군사, 군대에서 명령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윗사람이 명령을 하면 아랫사람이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이 백부장은 이 자기 자신이 알고 있는 이 군대의 매우 중요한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말씀만으로 가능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이 말씀만으로 가보, 어, 가능하다는 이 말씀이 예수님에겐 굉장한 하나의 그 의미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로부터 큰 칭찬을 받는 매우 중요한 그런 단서가 된 것입니다. 왜 이것이 큰 단서가 되었습니까? 지금 예수님께 백부장은 예수님의 명령 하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천명한 것이거든요. 백부장은 그 위에 천부장의 명령을 듣고 천부장은 그 위에 사람의 명령을 듣겠죠. 그리고 그 명령에 따라서 그것이 실현됩니다. 이것이 군대의 문화이겠죠. 그런데 백부장은 이 군대 문화에서 배운 것을 그대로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이 말씀 하나만으로 모든 사람들이 나음을 얻을 수 있고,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하인에게 직접 오지 않으셔도 명령 하나만으로도 귀신이 나갈 것이고 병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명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든 것들을 움직이시는 분으로 이해한 것이고, 모든 병마들을 물리치시는 분으로 이해한 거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명령 하나가, 예수님의 말씀 하나가 완전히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으로부터 귀한 믿음이라고 칭찬을 받게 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서 참 고귀한 인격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부하를 위해서, 하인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그렇게 희생하는, 그리고 체면도 사실은 마다하지 않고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갔던 그분의 모습 속에서 아름다운 인격을 보게 되고, 더 나아가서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말씀 하나만으로, 명령 하나만으로 온 모든 것들이 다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천명한 것으로 보아서 참 아름다운 믿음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늘 우리가 이 군선교회에서 어, 이야기 될 때마다 늘 반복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군인이 필요하겠구나. 또 우리 군선교회를 위해서도 이런, 어, 그런 훌륭한 군인들이 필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어, 부하들을 위해서 또 부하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인격자, 그러면서도 부하, 부하, 부하를 위해서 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면서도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고 예수님의 그 능력을 믿고 그 예수님의 말씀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늘 믿음으로 믿고 나아가는 그런, 어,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군대에 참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또한 우리 믿음 생활에서도 그와 같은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늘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해오곤 했습니다. 이 말씀이 늘 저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말씀이었습니다. 너는 반드시 이런 정도의 믿음이 있어야 돼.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 너는 훌륭한 그런 사관이 되어야 돼. 이런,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 그때마다 나는 과연 이런 믿음이 있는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하인을 위해서 청원할 수 있는, 부하를 위해서 청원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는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 하나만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믿음이 있는가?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사실은 자신이 없습니다. 또 아마 많은, 많은 분들이 그런 면에서 자신 없어하는 분들도 꽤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읽을 때마다 처음에는 백부장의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두각을 나타내면서 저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나도 백부장처럼 되어야 되겠다. 나도 백부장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지 못하는, 또 그렇게 되지 못할 것 같은 아, 나약한 나의 모습, 또 믿음이 약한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안타까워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이 말씀을 읽는 중에 이 말씀이 아, 백부장의 말씀이 굉장히 유독 우리에게 아, 이렇게 하나의 그 초점을 맞추도록 하면서 눈에 들어와서 백부장의 믿음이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고 있어서 참 부러움이기도 했는데, 다시 보니까 이 말씀 속에 사실은 주인공이 백부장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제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조금 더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육 장, 칠 장에 이어지는 산상수훈의 말씀 바로 이어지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시작하신 이 말씀, 산 위에서 하늘나라의 그 비밀들을 풀어주셨던 아주 주옥과 같은 말씀이 계속 이어진 오 장과 육 장, 칠 장의 말씀에 이어서 팔 장이 이어지는 장면인데요. 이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산 위에서 그 아름다운 천상의 이야기들을, 천상의 비밀들을 이야기하신 다음에 이제 산에서 내려오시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팔 장 이 절을 보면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손을 내밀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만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는 당시로서는 지금, 어, 격리되어야 되는 사람이고 함께 있어서는 절대 안 되는 사람이고, 더 나아가서 그와 만약에 만져지게 되면, 접촉이 일어나게 되면 부정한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은 이제 또다시 부정한 사람으로, 지금 요즘처럼 말한다면 격리되어야 되는 그런 사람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늘나라의 그 멋진 복음을 이야기하시고 이제 산에서 막 내려오시는데 정말 얼마나 그 하늘의 이야기로 가득 찼기 때문에 얼마나 그 가슴이 벅찼겠습니까? 이 땅이 아닌 하늘의 이야기를 하-, 이야기하시고 내려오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에서 얼마나 그 함-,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벅찼겠습니까? 그런데 이 천상과 같은 산 위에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산을 내려오시는 그 제일 먼저 맞닥뜨렸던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피하고 싶었던 사람, 그리고 전염성이 있다고 생각됐던 사람, 바로 그 나병 환자였습니다. 나병 환자가 그냥 말로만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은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손을 내밀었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그럴 때 손을 내미시면 만드시, 만지, 만지시면은 접촉이 되는 것이고, 손을 피하시면은 참 안타까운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천국의 이야기를 다 하시고 나서 내려오시다가 자신에게 도움을 구하는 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지 않고 뿌리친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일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내미시고 만져주시고 그리고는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그리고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그들에게 입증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 이 말씀은 무엇, 무엇일까요? 지금 네가 여기 있다는 것은 아무도 몰라야 된다. 네가 지금 나병이었다가 나았다는 것도 넌 지금 여기서 만-, 알려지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접촉이 된 거 되-, 되기 때문에 너는 부정한 사람이 되고 모두가 다 부정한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넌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고 네가 나은 것만 가지고 나가서 그것을 입증해서 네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손을 내밀었습니다. 나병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의 손을 만져주셨고 그리고 그의 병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난 사람이 바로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아는지 모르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분이었는데 그분이 나와서 예수님께 의탁을 했고 그것도 자기 자신의 하인을 위해서, 하인의 병이 낫기 위해서 의탁을 했고 예수님께서 직접 오지 않으셔도 된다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어, 칭찬해 주시면서 그를, 그 하인을 낫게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흘러가다 보면 백부장의 믿음이 굉장히 큰 것처럼 보이지만 앞서 있는 이 어떤 그, 어, 중, 어떤 그 나병 환자의 모습은 또 다른 모습으로 비춰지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은 이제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조금 더 분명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집으로 들어가셨을 때 장모가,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는 손을 만져주시고 그를 고쳐주셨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육 절은 더욱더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팔 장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이제 우선 나병 환자를 만나셨고 나병 환자를 고치셨고 그는 유대인이었고, 두 번째는 이방인 아, 백부장이 나와서 자신의 하인을 고쳐달라고 했는데 그는 믿음을 고백했고 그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그를 고쳐주셨고, 그리고 또다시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들어가셔서는 어떤 특별한 신앙 고백도 없고 요청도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냥 불쌍히 여기셔서 그를 고쳐주셨고, 그리고 또 십팔 절에 보-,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 나오는 모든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다 고쳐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관점에서 본다면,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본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그가 이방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심지어는 사람들의 접촉을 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나병 환자든지 또는 중풍병자든지 또는 열병을 앓는 환자든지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고쳐달라고 요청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대리인을 통해서 그의 고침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은 그저 예수님께 나와서 고쳐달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든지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모두 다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조금 더 희망을 가지게 되고 조금 더, 어, 좀 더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으로서 내가 사역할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년 초가 됐을 때 우리가 그런, 어, 결단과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나에게 요청하시는, 예수님에게 요청하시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다가가시는 분이시고 이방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그가 어떤 병을 앓든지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가시기를 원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그 사실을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얼마나 많은 우리 젊은 청년들이 군대에 들어갈까요? 저의 아이도 이제 군대 들어갈 나이가 이제 차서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들어갈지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꼭 들어가겠죠. 아마 올해 또는 내년, 내후년 중에 어느 날 들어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젊은 청년들을 생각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 청년들입니까? 아마 수십만의 이 젊은 청년들이 올해에도 이제 새로운 군복을 입고 훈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이제 잠시 또한 힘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 모든 청년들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고 계신다는 사실, 그 모든 청년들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올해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청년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달려가시며 그들의 손을 잡아주기도 하시고 또 멀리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도 고침을 주시는 것처럼 병고침을 주신 것처럼 그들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고 그들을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군선교를 이천이십이 년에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이를 사랑하시며 다가오시는 그 예수님 힘을 내십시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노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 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또한 보시고 기쁨을 누리시기도 하지만 믿음을 없을, 믿음이 없을 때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다가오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며 능력을 베풀어 주셨음을 다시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저희에게 새로운 도자, 도화지처럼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수십만의 또 다른 새로운 장병들이 이제 또 군대로 들어오게 되고 또 수십만의 기존의 장병들이 또한 군대에서 나라를 지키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그곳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는 다가오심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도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일에 저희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군 안에서 많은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